지금 제 차에 더블유씨씨 백오십 제품이 송풍구에 거치되어 있는데요. 어, 본 제품은 송풍구에 거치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동봉된, 어, 석션을 이용해서, 어, 이렇게 유리에, 유리에 부착을 해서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하거나, 어, 혹은 뭐 대시보드 위에 이런 식으로, 어, 예, 석션을 딱 눌러주면, 예, 되죠. 주로 해서, 어, 거치하시면 됩니다. 송풍구 같은 경우도, 어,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집게가 있습니다. 집게가 있어서 집게와 그 다음에 이제 지지대가 있습니다. 지지대는 그 송풍구의 그 위치나 각도에 맞춰서 이렇게 이게 지금 힘을 줘야 제껴지는 거기 때문에 거치를 하고 나면은 잘 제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뭐 송풍구에 클립에 구멍에 맞춰서 그냥 집, 집어주고, 그리고 어, 원하는 높이에 맞춰서, 어, 집게를, 어, 사용해서 해주시면 되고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제 그 차에 적합하게, 에, 그 석션 거치대를 이용해서 밑으로 이렇게 좀 떨어뜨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거치를 해봤는데요. 어, 이것도 나름대로 위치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, 어, 티맵을 켜고 운전을 하면 꽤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